나이 들수록 자연과 가까이 해야 하는 이유, 그건 단순히 좋아 보여서가 아닙니다. 자연은 우리 몸과 마음을 천천히, 그러나 확실히 치유합니다. 바람 한 줄기, 햇살 한 조각, 풀벌레 소리 하나가 삶의 무게를 조금씩 내려놓게 하죠. 걸을수록 무릎이 아프다며 걷지 않으려는 분들 계시죠. 하지만 오히려 부드러운 흙길을 걷는 게 관절에도 마음에도 약이 됩니다. 자연은 늘 말없이 가르칩니다. 피고 지는 꽃은 모든 것은 변한다는 걸 보여주고 계절의 흐름은 조급할 필요 없다고 속삭이죠. 도심에서의 소음과 복잡한 인간관계에서 벗어나 숲속 벤치에 앉아있으면 나도 모르게 한숨 돌리게 됩니다. 그때 비로소 나 자신과 마주하게 되어 미국의 철학자 랄프 왈도 에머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자연은 우리가 진정 누구인지를 일깨워주는 가장 진실한 교사다. 그래서 나이 들수록 자연이 필요한 겁니다. 자연은 조용히, 그러나 분명히 말해줍니다. 당신은 잘 살아오셨고 지금도 잘 가고 있다고요. 감사합니다.